이번 시간에는 천칠백구십오 년에 있었던 스핀앤 랜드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핀앤 랜드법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나왔던 소위 엘리자베스 구빈법이나 정주법처럼 빈민을 모든 대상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거주 요건을 들었지요. 해당 교구에 뭐 연수 제한도 있지만 해당 교구 거주하는 사람에 대해서 빈민의 지위를 부여했고, 작업장법과 길버트법은 누구를 대상으로 했냐면 노동 능력이 있는 빈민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에 비해서 스핀앤 랜드법은 그 대상이 다릅니다. 오늘날로 본다면 매년 오월이면 근로장려금의 신청 기간이 되는데, 그런 것처럼 근로자 가구 중에 극빈 근로자 가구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 바로 스핀앤 랜드법입니다. 때문에 대상이 우리가 구빈법이라 해서 모든 구빈법의 대상이 동일한 건 아니고 거주 조건을 갖춘 빈민, 아니면 작업장법과 길버트법에서 나온 것처럼 노동 능력이 빈민, 그에 비해서 스핀앤 랜드법은 일하고 있는 극빈 근로자 가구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스핀앤 랜드법을 가지고 정리를 하는데, 스핀앤 랜드법은 천칠백구십오 년에 만들어졌던, 여기 보면은 대상은 누구를 대상으로 해요? 바로 극빈 근로자 가구를 대상으로 하는 법으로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워킹 푸어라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가 워킹 푸어라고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극빈 근로자 가구를 대상으로 하는 국가 개입이 되겠어요. 스핀앤 랜드법은 최저임금도 되지 못하는, 아주 아주 쥐꼬리만큼도 되지 못하는 임금을 받는 극빈 근로자 가구에 대하여 최저 생계비 수준까지 소위 생활비를 채워주는 제도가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가구 가족수를 고려해서 가족수를 고려한 빵값으로 제시하기 때문에 이것은 보통 버크셔 빵법이라고 부를처럼 가족수, 가족수 곱하기 빵값을 통해서 바로 부족한 생계비를 지원하는, 바로 거기 때문에 이것을 가족수당의 지원, 가족수당 또는 최저생계비 또는 임금보조, 임금보조의 기원으로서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스핀앤 랜드법이 되겠어요. 그래서 최저임금에 미달되는 임금을 받는 극빈 근로자 가구에 대해서 가족수를 고려한 빵값으로 부족분을 채워주는 제도였다. 그래서 임금보조 또는 최저생계비 또는 가족수당의 기원에 의미를 부여합니다. 이 스핀앤 랜드법은, 스핀앤 랜드법은 원외구제의, 원외구제의 전국화를 가져왔어요. 길버트법, 십삼 년 전에 길버트법을 제시할 적에는 몇 개의 교구만 겨우 마지못해서 따라오더니 스핀앤 랜드법이 발표된 이후에는 뭐 하라마라 할 것 없이 전국에 있는 모든 교구가 바로 스핀앤 랜드법을 도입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길버트법에서는 일을 하면 자기가 먹을 빵값을 줬던 거였어요. 그런데 스핀앤 랜드법은 자기 하나만 일을 하면 자기 가족들이 굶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빈민들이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뭐 하라마라 할 것 없습니다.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난리가 난 거였어요. 그래서 뭐 하라마라 뭐 권한이 많거지 할 것 없이 원외구제가 전국화된 거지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도덕적 해이나 비도덕성의 만연의 문제를 가져왔어요. 특히 악덕 기업가, 악덕 기업인의 임금 삭감, 또 그런가 하면은 일부 근로자의 일부 근로자의 태만, 태만을 가져옴으로써 결국에 이 비도덕성의 만연은 빈곤 탈출을 돕고자 하는 선의의 국가 개입을 오남용시킴으로써 오히려 빈곤의 영속화, 빈곤의 덫 또는 빈곤의 함정을 만연시킨 거였어요. 빈곤의 덫이라고 써요. Poverty trap, 빈곤의 덫, 빈곤의 함정을 가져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성실한 납세자들은, 납세자들은 이렇게 악덕 기업인들이 임금을 삭감하고, 임금을 삭감하다 보니까 국가의 부담은 증가하고, 국가 부담 증가지. 임금을 삭감하고, 결국에 최저임금선까지는 국가가 다, 다, 다 채워주는 거니까 임금을 삭감을 시키면 더 채워줘야 하잖아요. 국가 부담이 증가하고, 그리고 납세자의 부담, 납세자 부담도 증가하고, 이런 문제가 등장한 거였어요. 그래서 구빈법 개정 요구가, 개정 요구가 빗발치기 시작했지요. 내가 잠 안 자고 만든 돈을 그야말로 성실한 빈민이 홀로서기 빈곤 탈출을 하도록 내가 기여하는 몫으로 내가 세금을 낸 것이지, 이런 비도덕적인 놈들이 앉아서 처먹고 살게끔 만들어주려고 내가 세금 내는 건 아니다. 그래서 뭔가 잘못되었다라고 해서 구빈법 개정